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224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2.0 디젤 LT 세이프티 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15년시 2015년 6월입니다. 14만 113km 흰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요, 7인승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디젤 엔진의 실용적인 연비와 토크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7인승 좌석의 활용성이 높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4만 킬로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스타트 버튼, 거치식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열선 시트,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7인승 차량의 엔진 미션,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란도 디젤 LT 세이프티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14만 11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조수석 뒷문짝만 판금 노쇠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쉐보레 올란도 LT 세이프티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란도 6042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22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